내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근데 이 깨달은 선지식들의 말씀을 이렇게 종합해서 들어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나는 이미 태어나기도 전에 어머니 자궁 속에서 이번에 내가 살아야 될 인생에 대해서 스스로 컨설팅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보는 거, 저렇게 살아보는 거, 이렇게 사는 거, 뭐 이런 거를 전부 이렇게 쫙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훈련을 한대요. 굉장히 이번에 내가 태어나면 우리 인간의 원래 목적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답니다. 내가 누군지를 아는 것입니다. 즉 영혼의 존재를 깨우치는 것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 안에 하느님 왕국이 있고 너희들이 그것을 깨우치면, 그것을 알아내면 나보다 더 뛰어날 수 있다 그랬어요. 부처님도 당연히 사람에겐 불성이 있으니까 너희들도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이고, 모든 가르침은 부처가 되는 방법이잖아요. 불교의 모든 가르침은 부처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다른 아무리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결론은 스스로 부처가 되는 것이 불교의 부처님의 가르치심이고 부처님이 원하시는 바는 그것입니다. 아무리 신통이 많아서 허공을 날아다니고 다른 사람의 미래를 알아보고 뭘 잘한다 하더라도 부처님은 한낱 신통에 불과하고 그런 걸 금지하셨어요. 오로지 부처가 돼야 된다. 너희들이 태어난 목적이 바로 그런 것이다 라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 내막을 우리 어머니 뱃속에 자궁 속에 있을 때 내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뭘 배우고 어느 장면에서 어떤 뭘 해야 될 것이 수도 없이 훈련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내막을 알게 되면 내가 스스로 지어내서 현장 학습을 하도록 만들어낸 것이 인생의 스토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아주 정말 어려운 인생으로 태어나기도 해요. 왜? 그런 걸 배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그걸 선택해가지고 자기가 들어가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머니 자궁속을 빠져나갈 때 라테의 주스라는 걸, 망각의 주스라는 걸 마신답니다. 완전히 다 잊어버린대요. 그 전에 내가 했던 걸 완전히 백지화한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뭘 합니까? 새로 태어나서 그렇게 했었지만 전혀 기억을 못하고 그 상황에 따라 맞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또 거꾸로 생각해 보면 만약에 우리가 모든 걸 알고 태어난다면 어떨까요? 교육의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마 전혀 없을걸요. 그죠? 내가 누굴 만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다 안다면 무슨 공부가 되겠습니까? 몰라야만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머니 자궁속을 빠져나오게 될 때쯤 되면 그동안 알았던 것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하는 망각의 주스를 마시게 해서 과거를 다 잊어버린 상태에서 태어나게 해서, 근데 간혹 가다가 이 모든 게 다 원칙이 있으면 예외도 있게 마련이잖아요. <laughs> 어떻게 전생을 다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가끔씩 보잖아요. 우리 뭐 뉴스를 통해서라든지 어떤 사람이 간혹가다 어떤 계기로 해서 어떤 모든 과정을 모조리 다 기억해내는 아주 특별한 사람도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선지식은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어머니 자궁 속에 있을 때 봤던 빛이 어머니가 치마를 이렇게 걷으면 환해지고 이 치마를 이렇게 옷을 입으면 껌껌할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다 보고 뭐 이런 걸 다 기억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고, 그래서 어머니가 선반 위에 있는 걸 뭘 찾는데 높으니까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더듬더듬하니까 엄마 이쪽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가봐. 뭐 그럼 거기 있어. 뭐 이렇게 자기는 누워서도 다 보이니까 <laughs> 꼬마가, 조그만 어린애가. 그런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특별한 경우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는 수행을 통해서 염불을 열심히 해서 어떤 일정의 공력이 생기면 그런 적나라한 과정을 모두 다 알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깨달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걸 그러니까 뭐 한두 가지 전생 정도 알고 후생 정도 아는 거는 좀 조금이잖아요. 그래서 깨달음에도 경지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라한 경지, 어떤 사람은 성불의 경지, 어떤 사람은 보살의 경지, 이렇게 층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배운 사람을 사성문이라고 해서 네 성문에 네 가지 과위가 있잖아요. 그죠? 뭐 아나함, 아다함, 사다함, 아라한 뭐 이렇게 그 네 가지 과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불하는 분들도 제가 늘 주장하는 바가 불퇴전의 경지까지는 가야만 다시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사성문에 보면 사다함 정도를 가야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밑에 층까지만 가고 그만뒀다면 다시 한 번 더 세상에 나와야 된다는 그런 고통을 겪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불 하실 때 최소한도 사다함, 아라한 정도 될 정도까지, 그 사다함 중에는 몇 명은 아라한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아라한이 되면 지혜도 뛰어나지고 다시 태어나지 않는 사람이 되니까 윤회하지 않는다는 확고한 그 공증을 받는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깨달은 분들의 표현을 따르면 인생에서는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음을 한결같이 비유해 가지고, 왜 비유를 많이 하시는가? 그래야 알아듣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비유해서 얘기하면 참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주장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는 말들도 넓은 의미로 보면 모두 다 기도인 것입니다. 주문이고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조심해서 해라고 그런 말을 하잖아요. 항상 온화한 말, 감사하다는 말, 칭찬하는 말, 격려하는 말, 이런 말만 쓴다면 다른 사람하고 원수질 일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 넓은 의미로 보면 이것이 주문이고 만트라이고 염불이고 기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평상시 말을 잘 가려가면서 긍정적으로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딱 만나서 얘기하면 첫 마디부터 불평불만을 시작해서 불평불만을 끝나. 이 사람이 한번 무슨 사이비 종교에 미쳐가지고 거기에 빠지게 되면요, 그렇게 똑똑한 사람인데도 완전히 벽이 문이라 하고 다른 사람 말을 안 들어요. 완전히 이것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참 신비한 게 인간입니다. 그렇게 똑똑하면서도 이해를 못해요. 한번 거기에 좋아가지고 거기에 한번 몰입해버리면 <laughs> 바뀌질 않는 거야. 참 신비한 거 인간이죠. 그래서 기도문을 작성한, 우리가 이제 하는 기도문은 아미아불타불, 이게 모든 기도문을 축약해가지고 딱 6자에다 딱 집어넣은 거잖아요. 거기에는 법장비구에 48대원이 들어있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발언도 들어있고, 성불하고자 하는 마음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걸 이해하고 염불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 말씀은 이게 그 모든 것이 좋다는 모든 것은 다 들어간 것이 이거 하나면 모든 것이 끝나는 말이 나미야불타불이구나 라고 알고 염불을 해야만, 그래도 잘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걸조차도 모르고 한다면 힘이 생기질 않아요. 이것이 최고구나, 더 이상 없구나, 이것만이 오직 유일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염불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에서는 자기들 나름대로의 비밀 기도문에서부터 좋은 기도문을 활용하도록 좋은 문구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교 이 나미야불타불은 딱 6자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다 모든 걸 다 집어넣었어요. 그렇게 아름다운 말을 기도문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거보다 더 대단한 건 없어요. 정말 대단한 파워를 가진 말이 바로 나미야불타불인 것입니다. 이 점을 믿고 열심히 해야만 큰 진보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